자, 세키로 이름만 진짜 공략 오니교부 편입니다. 자, 오니교부 트레이닝 영상이죠. 오니교부는 이제 폭죽을 쓰라는 분이 많은데 사실 폭죽도 별로 필요가 없어요. 다른 거 뭐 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오니교부 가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성 정문의 진지 귀불에서 출발하죠. 저기 보면 갈고리 거는 데가 있습니다. 점프하면 걸려요. 그리고 여기도 점프하면 걸려요. 앞으로 점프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싹 보면 저기에 조총병이 하나 있는데 뭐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됩니다. 얘 뭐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원래 조총병이니까 그냥 때리면 죽어요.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됩니다. 그리고 요 나무로 올라가서 저기에 갈고리를 걸면 짠, 오니교부랑 싸우는 곳이 나타납니다. 오니교부가 저기서 나오는데 요 아이템 있는 이 위치 있잖아요. 여기를 선으로 요렇게 그은 거를 넘어가면 그때쯤부터 나와요. 그러면 이제 오니교부는 일단 기본기부터 한번 상대를 해봅시다. 여기를 내려가서 보세요. 여기쯤 가면 나오죠? 에이 뭐야. 어이씨, 잠깐만요. 형. 타겟팅을 하고요. 먹었다. 그리고 기본기부터 일단 패링을, 그리고 체간 회복, 틈나면 체간 회복. 을 해줍니다. 틈나면 체간 회복. 자, 이 기본기로도 굉장히 오래 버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no damage죠. 체간 회복을 해주고, 체간 회복을 해주고, 체간 회복을 해주고, 체간 회복을 해주고.
이렇게 교부형은 기본기로도 굉장히 오래 버틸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기본기로. 지금까지 아까 방향키를 어쩌다가 한번 이렇게 쓱 눌렀었는데 그거 외에는 가드 버튼밖에 누르고 있는 게 없어요. 그렇죠. 다른 버튼은 2패, 요건 하고, 일단 방향키를 살짝 한번 건드린 적이 있고, 근데 그 이후로는 가드키 말고는 누르는 게 없습니다. 아하, 이거를 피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조심해 주셔야 돼요. 1페이즈에서는 이거를 조심해 주시면 그러면 깨집니다. 오니교부에서 몇 번씩 죽었던 분들 굉장히 허망하시겠죠? 그런데 오니교부는 이 기본기만으로도 깨집니다. 2페이지에서 조심해야 될 게 이 공격이에요. 1페이지에서 아까 그 위험 찌르기, 2페이지에서 요 꿰는 저 돌진 공격, 저거 뒤에 이제 위험 공격, 그거 두 개만 주의하면 진짜 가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요 가드 버튼만으로 1페이지에 있는 그 찌르기 있잖아요. 가만히 서서 이렇게 가드 버튼만 누르고 있죠? 가드 버튼만 이렇게 연타를 해주죠? 그러면 저 찌르기를 잘 안 써요. 애당초 지금 찌르기 딱 한 번 썼죠? 애당초 형이 찌르기를 딱 한 번 썼습니다. 잘 안 쓰는 데다가 운이 좋으면 찌르기도 패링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보세요. 해버렸잖아. <laughs> 대충 이렇게 누르고만 대충 연타만 해주고 있어도 뽀록 패링이 잘 되는 리듬을 잡았으면은 저 찌르기도 꽤 높은 확률로 패링이 됩니다. 그게 아니면 저것만이라도 이렇게 점프해서 피해주시면 돼요. 불안하다 싶으면.
그거 외에는 2페이지에 방금 저 위험 공격 저거를 피해주는 거, 그거 말고는 기본기로 가드 버튼만 눌러주시면 위치 조절도 할 필요가 없어요. 가끔씩 꾹 눌러서 이 체간 회복 요것만 해주시면 공격 버튼을 단 3번 눌러서 교부형을 깰 수가 있습니다. 단 3번 눌러서 깰 수 있다기보다 공격 버튼을 안 누를수록 안전하게 깰 수 있어요. 딱 3번만 누르는 게 제일 안전하게 깰 수 있어요. 허망하죠? 근데 <laughs> 이게 진실이에요. 교부형 참 착한 형이에요. 운만 조금 따라주면 누구나 no damage clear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저 맞은 거 그 찌르기 한 번뿐이었잖아요. 딸랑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도 우연히 패링이 됐다면? 그러면은 전혀 <laughs> 데미지가 없었겠죠. 교부형은 그냥 1단계 기본기. 심지어 기본기도 위치 조정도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가드 연타랑 패링이 잘 되는 리듬으로 가드 연타랑 패링을 잘 하고, 그리고 이제 가끔 이렇게 좀 공격이 뜸할 때 가드를 유지해서 체간 회복 요것만 해줘도 웬만하면 깰 수가 있습니다. 빨간 점이 딱 뜨면은 공격 버튼 탁 눌러갖고 인살만 해주면 돼요. 2단계고 나발이고 없어요. 2단계 2페이지에서 팅팅팅팅 한 다음에 요거 피하는 거는 꼭 해줘야 되는데, 그 1페이지에서도 쓰는 찌르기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런 식으로 깨면은 그 찌르기 공격을 많이 쓰지도 않는 데다가 운이 좋으면 그것도 패링, 그것마저도 패링을 해버리기 때문에 솔직히 반드시 꼭 피할 필요도 없어요. <laughs> 반드시 꼭 피할 필요조차 없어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진실이야. 그리고 교부형을 잡고 나면은 공격력 강화를 꼭 시켜주시고요. 자, 요 다음에 이제 아시나류 전설을 먹어야 되는데 그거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니교부편 끝.